성공은 과연 재능일까요? 노력일까요? 미국에서 진행된 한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재능과 노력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보았죠. 그 결과 노력이 더 중요하다고 응답한 사람이 재능이 더 중요하다고 응답한 사람보다 두 배 정도 많았다고 합니다. 전문 음악인들에게도 비슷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선천적 재능보다 연습이 더 중요하다고 응답한 사람이 훨씬 많았죠. 하지만 사람들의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사회심리학자인 치아중 차이라는 박사가 한 실험을 진행했는데 여기서 사람들의 깊은 속마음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차이는 전문 음악인들에게 경력이 거의 비슷하다고 소개한 두 피아니스트의 연주 녹음본을 들려줍니다. 참가자들은 몰랐지만 사실 한 연주자가 같은 곡의 다른 부분을 연주한 것이었죠. 여기서 차이는 한 연주자는 재능형으로 다른 연주자는 노력형으로 묘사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참가자들은 재능 대 노력의 중요성에 대해 말로 밝힌 신념과는 정반대로 재능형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음악인 집단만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차이는 근면과 노력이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비슷한 실험을 진행합니다. 차이는 다양한 커리어를 가진 직장인 수백 명을 모집해 두 집단으로 나눈 뒤 한 집단에는 근면함과 노력, 경험으로 성공했다고 쓰인 노력형 기업가의 자기소개서를 읽게 하고 다른 집단에는 타고난 능력으로 성공했다고 쓰인 재능형 기업가의 자기소개서를 읽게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참가자들은 자신이 읽은 소개서의 기업가가 녹음했다는 사업 제안서를 들었습니다. 이 실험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 실험 역시 음악인을 대상으로 했던 연구와 마찬가지로 재능형이 노력형보다 성공 가능성과 고용 가능성, 그리고 사업 제안서의 수준까지 더 높이 평가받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참가자들에게 재능형과 노력형 두 기업가 중 한 명만 투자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어느 쪽을 선정하겠냐고 물었을 때도 참가자들은 재능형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연구 결과가 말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우리가 대부분 말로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결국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재능을 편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연애 상대를 고를 때 말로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해놓고 실제로는 외모를 따지는 것과 같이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노력보다 재능에 더 현혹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허영심과 자기애가 천재 숭배를 조장한다. 왜냐하면 천재를 마법적인 존재로 생각한다면 우리 자신과 비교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느끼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신적인 존재로 부르면 우리는 그와 경쟁할 필요가 없어진다. 다시 말해 재능 있는 사람을 신화화해야 우리의 실패가 노력이 부족한 탓이 아니라는 것이 정당화되기 때문에 스스로 방어적인 기제로서 재능을 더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노력으로 재능을 이기지 못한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성공은 재능에 있지 않고 노력에 있다는 것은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딱히 재능이 없더라도 크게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재능이 없어도 우리는 인생에서 충분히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노력이 재능이 없는 우리를 천재보다 더 성공하도록 만들까요? 테드 천사백만 뷰의 주인공 앤젤라더크워스 교수가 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그릿을 통해 재능이 없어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나라에 육군사관학교가 있듯이 미국에는 웨스트포인트가 있습니다. 특히 웨스트포인트의 입학 전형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어려운 것으로 유명한데, 첫째, 고등학교 내신과 미국의 수능인 에스에이티 점수가 아주 높아야 하고, 둘째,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 년간 지원 절차를 밟아야 하며, 셋째, 미국 상하원 의원이나 부통령의 추천서까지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과하더라도 마지막으로 달리기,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턱걸이를 포함한 체력평가에서도 최고점을 받아야 입학이 가능하죠. 해마다 만 사천 명의 고이 학생들이 웨스트포인트에 지원합니다. 우선 여기서 성공적으로 상하원 의원이나 부통령의 추천서를 받은 사천 명이 추려집니다. 그리고 그중 이천오백 명이 학업평가와 체력시험에 통과하죠. 하지만 이렇게 선발된 이천오백 명 중에서도 단 천이백 명만이 입학 허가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천이백 명의 생도 중 무려 이십 퍼센트가 졸업 전에 중퇴를 합니다. 심지어 이 중퇴생의 상당수가 일명 비스트라고 불리는 입학 후 첫 칠 주간의 집중훈련을 받는 도중에 그만둔다고 합니다. 아니, 이 년 동안 준비해서 그 어마어마한 경쟁을 모두 뚫은 말 그대로 지덕체를 다 갖춘 리더들인데 대체 이들이 입학한 지 두 달도 되지 않아 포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더크워스는 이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연구하던 중 생도들이 이 빡센 훈련을 통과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예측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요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에스에이티 점수도 아니고 리더십 경험도 아니고 재능도 아닌 바로 그릿이었죠. 그릿? 대체 그게 뭔데? 그릿은 목표를 향한 끈기와 열정을 뜻합니다. 단순히 열정의 뜨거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한결같은 열정의 지속성을 뜻하죠. 그건 훈련받는 생도들한테나 적용되는 거 아님? 더크워스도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릿이 다른 분야에서도 성공의 필수 요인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각 분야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큰 성공을 이룬 이들에게서 모두 열정과 함께 절대 포기하지 않는 태도, 즉 그릿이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들 대부분이 사실상 달성이 불가능해 보일 만큼 큰 야망을 품고 있었다. 그들의 눈에는 자신이 늘 부족해 보였다. 그들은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들과는 정반대였다. 그들이 해야만 하는 일 중에서 일부는 지루하고 좌절감을 안기고 심지어 고통스럽다고 해도 그들은 추호도 포기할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들의 열정은 오래 지속됐다. 그릿은 이토록 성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크워스는 아직까지 그릿보다 누군가의 성공 여부를 더 잘 예측할 수 있는 요인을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릿이 높다는 것은 한 분야에서 자신의 목표와 성과를 위해 끝까지 노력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재능이 아닌 그 끈기가 끝내 우리를 성공의 자리로 이끄는 것이죠. 뭐야, 결국 그냥 될 때까지 노력하라는 말이냐? 에이씨, 진짜 또 뻔한 말하고 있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그릿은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를 뜻하지만 마냥 노력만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마치 헬스기구를 사용법도 모른 채 사용하면서 근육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발달하길 기대하면 안 되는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그릿은 정확히 알아야 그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그릿도 운동이나 악기처럼 누구나 배울 수 있고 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그릿은 무엇이며 어떻게 그릿을 키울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관심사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릿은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열정과 끈기입니다. 여기서 관심사를 분명히 해야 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 자신의 열정을 분명하게 찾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열정이라는 말을 들으면 흔히 활활 타오르는 이미지를 떠올리곤 합니다. 보통 우리가 새로운 취미나 일을 시작할 때 이런 불같은 열정이 생겨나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에너지가 정말 오 년, 십 년씩 오래 가던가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실력이 좀처럼 늘지 않거나 성과가 없어 힘든 순간이 오면 우리의 불같은 열정은 순식간에 꺼져버리고 결국엔 포기를 선택한다는 것을요. 사람들이 어떤 일을 포기할 때는 보통 다음 네 가지 중 하나를 생각합니다. 지루해, 노력할 가치가 없어, 이건 나한테 중요한 일이 아니야, 나는 더 이상 못하겠으니 포기할래. 그러고선 나의 열정을 다시 불붙일 새로운 일을 찾죠. 더크워스는 열정이란 그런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정은 강도가 아니라 지속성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열정은 열중이나 집착과 동의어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과 면담하면서 성공의 조건을 물어봤을 때 그들이 언급한 열의는 다른 종류였다. 그들의 발언에서는 열정의 강도보다 시간이 흘러도 한결같은 열정의 지속성이 자주 언급됐다. 물론 무엇인가를 포기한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잘못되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자신의 관심사가 자주 바뀌게 되면 길을 쉽게 잃게 되고 결국 세월만 낭비한 채 어떤 목표에도 도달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대체 어떤 진로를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지조차 모르겠다. 관심 있는 건 정말 많은데 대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심리학자인 베리 슈워츠는 우리의 비현실적인 기대 때문에 직업에 대한 진지한 관심을 발전시켜 나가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우리가 완벽한 배우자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리는 것처럼 말이죠. 이성도 만나다 보면 몰랐던 매력을 알게 되면서 없던 마음도 점점 생기는 것처럼 처음에는 재미없어 보이는 일이라도 한동안 해보고 관여해봐야 그 일에서 느낄 수 있는 소소한 기쁨들을 알 수 있습니다. 크게 성공한 사람들도 처음에는 자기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지 잘 몰랐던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당장 자기 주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씩 해보다가 열정을 키우게 된 경우가 많죠. 이처럼 열정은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열정은 발견하고 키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가진 아주 작은 관심사라도 소중하게 들여다보고 시험해보세요. 옳은 일 또는 최선인 일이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고 그냥 괜찮아 보이는 방향을 정하세요. 그리고 꽤 괜찮은 열정의 대상을 찾았다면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 그 열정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세요. 둘째, 의식적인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처음부터 다시 반복, 또 반복한다. 처음에 설정했던 목표를 마침내 완벽히 달성할 때까지, 이전에는 고전했던 부분을 나무랄 데 없이 능숙하게 해낼 때까지, 신경 쓰였던 기술 부족이 무의식적인 자신감으로 바뀔 때까지 반복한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시작할 때 가장 많이 성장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가며 실력이 늘수록 성장은 점점 둔화됩니다. 보통 이때가 많은 사람들이 가장 답답해하며 힘들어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하던 것을 많이 관둬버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실력이 늘지 않는 것인지 좌절하면서 말이죠. 안데르스 에릭슨의 일만 시간의 법칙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만 시간이란 하루에 세 시간씩 쓸 경우엔 십 년, 하루에 네 시간씩 쓸 경우엔 칠 년이 걸리는 생각보다 많은 양의 시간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이 이론을 보면 그래, 뭐든 그 정도로 오래 하면 진짜 성공할 수밖에 없겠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에릭슨의 연구에 따르면 전문가들의 결정적 성공 요인은 연습을 더 오래 하는 것에 있지 않고 의식적으로 하는 것에 있다고 합니다. 대체 여기서 말하는 의식적인 연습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일들은 보통 그 일을 이루는 세부적인 일들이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서 의식적인 연습을 한다는 것은 이런 세부적인 일들을 하나씩 잘게 쪼개어 개선한다는 뜻입니다. 유튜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유튜브는 기획, 원고, 녹음, 편집, 썸네일, 제목 등 여러 작은 단위의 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튜브에서의 성공이란 이런 작은 여러 요소들이 모두 다 높은 수준일 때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런 고민 없이 백날 영상만 이것저것 만들어 올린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유튜브 실력을 높이기 위한 의식적인 연습이란 기획력을 높이기 위해 요즘 사람들이 관심 있어하는 트렌드를 계속 관찰하고 원고를 더욱 쉽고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글쓰기를 연습하며 메시지를 더 잘 전달하기 위해 발음 교정을 하고 새로운 편집 스킬을 계속 연습하는 등 유튜브를 구성하는 작은 기술들을 하나하나 연마해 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이렇듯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세우고 전체 기술 중 아주 일부분에 집중합니다. 잘하는 부분에 집중하기보다 뚜렷한 약점을 개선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의 약점을 빠르게 찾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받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피드백을 받은 후 자신이 만족하는 실력에 다다를 때까지, 그 약점이 무의식적인 자신감으로 바뀔 때까지 개선하고 연습하고 반복합니다. 이렇게 향상된 실력은 결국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이 자신감은 다시 그릿을 높여주는 동기로 작용하죠. 이렇게 의식적인 연습으로 쌓인 작은 성공들이 결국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그 일에 필요한 작은 단위의 일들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작은 단위의 일들을 한 번에 하나씩 집중하며 개선해보세요. 머지않아 그 일들이 여러분을 원하는 곳까지 이끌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일어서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칠 점 팔 기, 일곱 번 넘어지고 여덟 번 일어난다는 뜻이죠. 진부해 보이는 말이지만 막상 희망이 바닥났을 땐 우리가 가지고 싶어도 절대 가질 수 없는 자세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흔히 희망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어떤 외부적인 힘, 운에 의해 현재 상황이 개선되는 것을 생각합니다. 비가 온 다음날 막연히 화창하길 바라고, 물린 주식이 갑자기 오르기를 바라고, 내 컨텐츠가 우연히 떡상하는 것을 바라는 것처럼요. 한마디로 나의 책임은 없고 모든 책임을 우주에게 넘겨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릿을 좌우하는 희망은 이와 다른 종류입니다. 이 희망은 우리 노력이 미래를 개선할 수 있다는 기대를 바탕으로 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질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에서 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희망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희망은 비관 속에 스며든 막연한 소망이 아닌 낙관적인 의지와 노력에 있는 것입니다. 비관적인 사람은 영구적이고 전반적인 원인을 찾는 반면 낙관적인 사람은 실패를 겪어도 자신의 고통에 대해 일시적이고 구체적인 이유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의 일을 꼭 끝내야 할 시점에 전부 끝내지 못했다고 했을 때 비관적인 사람은 나는 원래 그래, 나는 어차피 안 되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서 그 일을 영구적인 원인으로 해석하는 반면 낙관적인 사람은 내가 시간 관리에 실패했어, 계속 딴 생각하느라 효율적으로 일하지 못했어 라고 말하며 모든 것을 해결 가능한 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살면서 이런 낙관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실수와 실패들을 겪다 보면 본능적으로 계속 외부적인 요인을 탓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책임을 자꾸 우주에게 넘겨버린다고 내 삶이 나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자세는 우리가 성장할 기회를 스스로 박탈할 뿐이죠. 실패했나요? 괜찮습니다. 좋아, 여기서 배울 점은 뭐지? 라고 물어보세요. 좌절과 실패를 맛보더라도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일은 이미 벌어졌고 그 일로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성장밖에 없을 테니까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으로 다시 일어서세요. 그런 낙관적인 의지와 노력이 우리를 끝내 성공의 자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모든 완전한 것에 대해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묻지 않는다. 아무도 예술가의 작품 속에서 그것이 완성되기까지의 과정을 보지 못한다. 우리는 노력보다 재능에 더 현혹됩니다. 재능을 신화화해야 우리의 실패를 정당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정작 성공에서 가장 중요한 단 한 가지 요인은 재능이 아닌 절대 포기하지 않는 태도, 즉 그릿이라고 말이죠. 우리는 더 이상 재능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인인 그릿을 키워 자신의 목표와 성과를 위해 끝까지 노력하는 끈기를 가져야 합니다. 첫째, 관심사를 분명히 하세요. 정체기가 왔다고 열정이 식은 것 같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열정은 강도가 아닌 지속성입니다. 자신의 작은 관심사를 놓치지 마세요. 계속 이것저것 하느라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괜찮아 보이는 방향을 정하세요. 둘째, 의식적인 연습을 하세요. 우리가 하는 일들은 대부분 세부적인 일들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세우고 그 일에 필요한 작은 단위의 일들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 작은 단위의 일들을 한 번에 하나씩 집중하며 개선하세요. 마지막으로 다시 일어서는 자세를 가지세요. 비관적인 사람은 외부적인 요인을 탓하고 낙관적인 사람은 언제나 성장할 기회를 찾습니다. 계속 스스로 기회를 박탈시키지 말고 좋아, 여기서 배울 점은 뭐지? 라고 물어보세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으로 다시 일어서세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무리 그렇게 노력해도 결국 우리는 우사인 볼트나 모차르트, 아인슈타인이 될 수 없잖아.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일론 머스크, 워런 버핏, 마크 저커버그가 될 수 없잖아. 하지만 저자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반문합니다. 우리가 아인슈타인이 될 수 없다면 물리학을 공부할 자격이 없는가? 우사인 볼트가 될 수 없다면 오늘 아침 달리기를 하지 말았어야 하는가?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쓸데없는 일일까요? 어차피 일론 머스크가 될 수 없으니 우리는 창업을 하면 안 되나요? 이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질문일 뿐입니다. 저자는 딸이 만약 엄마, 나는 모차르트가 될 수 없으니까 오늘 피아노 연습을 하지 않을래요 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대답해 줄 것이라고 합니다. 너는 모차르트가 되려고 피아노를 연습하는 게 아니란다. 오늘은 맥아더상을 수상한 미국의 천재 심리학자 앤젤라 더크워스의 베스트셀러 그릿을 통해 노력으로 재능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책은 자기계발서의 새로운 고전이라고 불릴 만큼 방대한 연구와 탄탄한 자료를 바탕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비밀을 객관적으로 밝혀낸 엄청난 책입니다. 여러분 중 이 그릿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론을 더 깊이 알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책이 여러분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제보다 일 퍼센트라도 나은 오늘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